케일인데?
아니 티어 겁나 낮네 애들.
뭐가 낮아? 에메랄드 사인데.
골드가 더 많잖아.
상대방 티어 좀 봐야겠다. <laughs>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귀엽네.
뭐야 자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먹혔어.
야 쟤 보호막이 있냐?
이거 먹으면 줘. 안 돼! 어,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아니 케일 왜 이렇게 빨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너 집 안 가? 아, 가렌 이거 못, 못 부수나?
<laughs> 어떻게 하게.
야, 너 미드구나. 나 너 정글인 줄 알았어. 얘는 이거 한번 솔킬 따이고 그냥 탈탈 생각인가 본데?
블랙을 빨았는데?
그러게. 너, 너 와드 없잖아.
야 이게 이 뺐다.
이렙 찍고 잡아야겠다.
퍼스트 블러드.
아프지요? 아, 이렙 찍히면 안 되는데. 어? 점멸 안 쓰네? 아이고, 이거 딜리와 나랑 하면 안 되지, 이 녀석아. 난 집 갈 건데.
발가락 어딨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봐, 오십 원 마이너스. 그거 이제 표시해주나봐.
아. 발 밑에는 뭐냐? 영역은 뭐야?
이거 열 개 모으면 주는 거야. 여기 여기 고양이 상점.
아.
여기 박스 이런 것들. 슝.
근데 모션이 뭔가 어정쩡하다.
아무래도 키 큰 녀석을 키 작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?
너가 이긴다. 큐? 아.
아, 죽었다 이건. 어? 아, 이걸 못 맞춰 이 녀석? 에?
아.
어. 어. 아, 이게 안 죽네. 어.
꿀하 맹하 팽하.
야, 뎁 있네, 뎁.
안녕하세요. 어?
뎁.
어, 데뷔 있어?
뎁. <laughs> 일 번.
몇 번이야 이거?
뎁. <laughs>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이렇게 신발 사왔구나. 어쩐지 추격이 안 되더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신발 사야겠네 이거.
좋은 희생이었다, 키아나야. 아니 있나마다. 아, 내가 딜교환을 좀 덜 당했어야 되는데.
뿔하 맹아 팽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굿. 아, 신속신 샀네. 아, 이 새끼. 하, 나도 신속신 살걸. 머리 못 좁히겠는데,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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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케일 생각보다 빡세네, 이거. 지금이 기회야.
어? 아, 죽었다 이거. 아, 궁이 왜 저한테 시켰지? 레전드.
아, 구와구와나이 디디다리니.
그 사람 노래 잘 부르더라.
누구?
위다의 리셋, 아, 뭐야. 스토리에 올라온 사람. 그, 저기, 대- 저, 저기 너, 너 그때 그 누나야?
혜연 누나? 뭐 그 누나, 그 누나 여자친구였냐고?
어.
아니, 여자친구 말고 같이 놀던 누나.
여자친구야.
여자친구 뭐였지? 성함이?
노래 부르는 누나.
김기찬 너, 김기찬 넌 혜연 누나 안 만났냐? 그때?
만났는데?
만났어?
미쳐 날뛰고
근데 별로 큰 접점은 없어.
그래? 같이 안 놀았구나.
얼굴이랑 이름만 암.
아, 이걸 주면 어떡해, 얘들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일부러 늦게 썼는데.
그 위다의 스토리에 올라온 그 누나 그거임. 음악하는 사람이 진짜로.
뻥치네.
진짜임. 일본에서도 지금 대학교 다니잖아. 그거 가수 가수한다. 한국에서도 그런 예술대학 다- 나왔어. 진짜임 물어보셈. 아 바닥에서 하니까 씨발 존나 춥네 엉덩이.
왜 자꾸 깝치세요?
너네 근데 르블랑 리메이크 잘 된 거 같냐?
난 전이 더 마음에 드는데.
솔직히 뭔가 약간 약간 이것도 피씨에 물들어서 이렇게 된 건가 싶었어. 나.
에? 왜?
이게 왜 피씨야?
그러니까 그 보면은 외형 외형이 그러니까 그거 알지? 옛날 수영장 파티 스킨 있잖아. 케이틀린 같은 거는 그냥 깔끔하게 비키니 입고 있잖아. 그지?
어.
근데 그 뒤로 나오는 수영장 파티 스킨들 보면은 바다의 노래 애쉬인가? 이런 거 보면은 막 은근히 막 엄청 가리고 있어. 르블랑도 사실 보면은 전신 타이즈였잖아, 옛날엔. 그지?
물량이 타이즈였나?
그랬는데 전신 타이즈.
아 죽어라.
아니, 야, 아리 비키니 스킨 봤어? 아, 비키니래.
아, 그거
<laughs>
해상구조대.
어.
어.
감다디야.
아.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리고 르블랑 붑 사이즈도 진짜 진짜 그냥 A로 만들어 놨던데?
트럼프가 어떻게 해야 돼, 진짜.
아니 원래 르블랑이 그 미, 미녀인 컨셉 아니었냐고.
몰라? 근데 씨에스 먹긴 편해졌다. 한줄평.
어, 예. 아, 깜짝이야. 나 치명타 템이 있었구나. 치명타 왜 터지나 했네.
볼리베어가 이번 패치 버프를 먹었답니다.
아, <laughs> 갈갈갈갈갈갈갈갈갈. 봤어요. 아, 이 녀석 엄청 거리 조절 못하는구만.
근데 전혀 유의미하지 못한 버프인 것 같아요.
그게 한 줄 평인가요?
네. 사실 진짜로 하- 아무 쓸데, 쓸데기 없는 버프지 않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랄까,
아, 나 씨발 침묵을 안 꽂고 이를 돌려버렸네. 왜 이렇게 애맞냐? 바보같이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가렌 E에 치명타 터져?
치명타 개수가 있지 않나?
왜 무대 가는 거야, 가렌은?
아닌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
치명타 개수가 있을걸? 그러니까 그 치명타가 터지진 않는데 치명타를 올리면 딜이 세졌던 걸로 알아. 아닌가?
학살 중입니다.
어, 쉣. 아, 놓쳤어, 지- 젠장.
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렐리아 때문에 이거 사야겠다. 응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.
<laughs> 얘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? 돌리고 돌리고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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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.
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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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.
아 띵가링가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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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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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바깥쪽으로 크게 돌면 되겠다. 아하하하하.
어우, 허리 존나 아프네.
처형되었습니다.
밑에 책상 봐봐.
기다려봐, 이거 끝나고.
의자도 샀어?
아니, 의자는, 아니, 그러니까 지금 아직 책상 안 왔어.
어, 어, 뭐, 맞다 한 거 아니었나?
책상 안 와가지고, 그냥, 그 알지? 약간 바닥에 앉아있을 수 있는 테이블. 걷다가 그냥 컴퓨터 설치했어, 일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게임이 이렇게 제일 끌리는 거 아니야? 우리 팀 다 잘하네 근데 들이 다 바텀 빼고.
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씨에스 차이 레전드다. 되게 차이나.
야, 확실히 템포 빨라?
어, 그럼 엄청 빨리. 지금 이십 분인데 다시 팔 렙이잖아. 황제 세 명. 포탑, 이 차 포탑 부수면 천 원 주고. 씨에스도 골드 막 백이십 원 주고, 백삼십 원 주고.
파괴되었습니다.
맛이 있다. 얌.
전장의 지배자.
요리 주랭해봐.
주량을 어떻게 해?
뭐라고?
부캐?
부캐드령 말하는 거야?
어. 어.
많이 했잖아.
가족한테 사랑한다고 말해야겠어. 이거 뭐냐?
뭘 말해?
가족한테 사랑한다고 말해야겠어요가 대포가 그러던데?
아, 대포가 막 이렇게 쓸데없는 말 하긴 해.
만우절 옛날 옛날에 있었던 거잖아.
진짜?
약간 사망 플래그를 읊는 그런 거 아니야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처음 봐. 봐봐, 삼천 원 있어. 집 안 가면 삼천 원. 아, 가렌은 선체 파괴장 잘 안 난다. 생각해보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
무대가 무대.
아, 이속, 이속봉 하고 싶어가지고.
망자의 갑옷이 낫지 그러면.
망자의 갑옷 이미 샀어. 망자의 갑옷에 대자연의 힘 샀다. 그 유무에 지금 뭐 발분에?
야, 저거 뭐야? 민병대 거야?
이거?
무지개빛?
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너 뒤에 막 오라가 있던데?
아, 이거?
아니, 집에서 나올 때.
그냥 그런가 봐.
민병대 거.
그냥 팽거 저건가 봐.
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탭, 탭. 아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오오. 오신 좀 보자. <laughs> 존나 귀여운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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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탭 탭 탭 탭 탭 탭 탭 탭 탭. 아, 재밌네. 걔 약간 옛날 어, 시즌 쓰리 느낌이네 진짜. 다들 랩 빼고 게임하는. 아.